과연 여기서 어떤 조합이 나올 것인가? 꼬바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17년차 댄스 트레이너 루다크리스입니다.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 담긴 영상입니다. 여러분 시작 전에 아래 내려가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나 한 호흡으로 했다. 한 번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채널은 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채널인데요. 지금은 이제 퀸덤 퍼즐이라는 프로그램이 지금 런칭을 해서 그 관련돼 가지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둘러보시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1편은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양한 멤버들이 많이 나와서 진행은 하고 있는데 반응들이 뭔가 뜨뜻미지근한 느낌들도 있고 그렇기는 해요. 아무래도 조회수를 저도 생각을 해야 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관심도가 낮으면 저 역시도 제작에 좀 난항을 겪을 수 있다는 점 혹시라도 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2편 첫 번째는 채연인데요. 채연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원래 실력이 좋은 아티스트로 유명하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 자, 먼저 32초 여기부터 살짝 볼게요. 뭔가 솔로를 준다라는 거는 진짜 자신이 있어야지 할 수 있는 건데, 물론 지금 이 경연 자체가 다 솔로 솔로 무대긴 한데 그 춤출 때 그 독무로 하는 그 솔로 말하는 거예요. 그거 말하는 거고 되게 아주 수준 높은 솔로 무대를 보여줍니다. 보시죠. 와, 보셨어요? 손이랑 움직이는 거? 동작 크기, 정확성, 힘, 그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솔로 도입부를 보여줍니다. 기가 막히죠. 자, 저는 그리고 이 부분에서 좋은 인상이 좀 있었던 게 애당초 커버를 하는 것이 이 무대의 본질이 아니기 때문에 이 파트를 어떻게 메꿀까에 대해서 고민이 되게 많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 곡에서 나오는 그 있죠. 내게도 크를 해줘 라는 그 노크. 근데 그 라인을 살려가지고 본인의 그 솔로곡 Knock 이거에 포인트 동작을 넣어서 만들었어요.
내게 노크를 해줘 baby talk talk talk.
아주 나 이거 보고 야, 이거 센스 있다 내 생각했거든.
내게 노크를 해줘 baby talk talk talk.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원래 안무가 이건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건 되게 좋은 시도였다. 자, 다음은 제가 voguing에 대해서 뭐 다 아는 사람은 아니어가지고 이렇다 저렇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애매한데, 지금 여기 보면 tutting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voguing적인 요소가 살짝 들어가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애당초 이런 구성 자체가 자신감이 없으면 불가능하기 때문에 흥미로운 파트라고 봅니다. 지금 방금 막 이렇게 이렇게 진행됐던 이런 것들, 이게 약간 voguing의 요소들이 있다 없다라고 할 수는 없다. 근데 이 부분 자체도 되게 자신이 있으니까 이런 걸 하는 거야. 이런 거 자신이 있으니까 하는 거라고. 이거는 자신 없으면 이거 못해요. 네, 이렇게 이채연의 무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 하차가 확정되었다는 기사들이 또 있네요. 허허, 이거 참, 여기서 이채연 양이 빠지면 어떻게 되는 거죠? 네, 아쉽네요. 여러모로. 여기서 이채연 양이 빠지면은 해야 되는데 아쉽네요. 아, 그러네요. 오피셜인 것 같더라고요. 기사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쉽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실은 누군지도 전혀 모르고 있던 터라서 무대에 대해서도 별 생각이 없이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노래하는 거를 봐서 한국인은 아닌 것 같고 뭐 찾아보니까 태국 국적인 것 같더라고요. 일단 보고 느낀 느낌은 춤을 잘 추는 듯 하다는 느낌이 들었었어요. 그러니까 보여준 무대가, 지금 여기서 보여준 무대가 나의 춤 스킬이 이렇다 이런 걸 보여주는 게 아니라 나는 이런 식의 무대를 운용한다라는 자기소개에 가까운 좀 느낌이라서 이 무대만을 놓고 이거는 잘했다 못했다 라고 이야기하기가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조금 얘기를 좀 해보자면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했던 부분입니다. 이 부분 솔직히 좀 놀랐어요. 생각보다 깔끔한 움직임을 보여줬기 때문에 뭔가 연습이 된 깔끔함보다는 애당초 움직임이 깔끔한 느낌이었어요. 봐봐.
한번 늦기 전에 We can go high.
이게 깔끔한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안 물어봐 안 들어왔겠지만은 애당초 근데 움직임 자체가 좀 깔끔하고 이렇게 잘 움직이는 느낌이 들더라고.
한번 늦기 전에 We can go high.
이거 보고 오이 잘하네? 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한번 기대를 좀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뒤쪽에 춤을 추기는 췄는데 뭔가 이렇다 저렇다라고 이야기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멤버십에서 할 이야기는 또 있긴 있어서 일단 하이키의 리나를 한번 볼까 합니다. 여기 보면은 실은 저도 이제 이 멤버도 잘 모르는 이제 사람이었었는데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가 다 알아가는 거니까 일단은 첫 번째로 곡이 바뀌는 부분에서 표정은 퍼포먼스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봐요. 여기서 몰입이 떨어져 버리면 퍼포먼스 퀄리티 자체가 내려가기 때문에 리나는 그런 부분 없이 아주 좋은 표정을 보여주거든요. 보면 봐봐, 표정 엄청 좋잖아. 저 아주 좋다고 봅니다. 표정 진짜 좋았다고 보고, 다음은 피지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 텐데 피지컬 역시도 춤에서 상당히 중요한 요소잖아요. 아무래도 길고 시원시원한 그런 시각적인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리나는 그게 맞는 피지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시원시원하죠. 봐봐. 우이야. 피지컬이 엄청 좋은 것 같아. 팔다리도 길고 시원시원하니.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좋았다. 자, 다음은요, 위클리의 지한이라는 멤버인데 여기서 좀 재미가 많이 있어서 이제 게다가 팝이랑 팝 두 개가 연달아 나와가지고 더 약간 그런 것도 있는데 여기 이 친구 보면서 좀 많이 좋은 느낌이 들었어요. 먼저 첫 번째로 이제 리듬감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박자, 흐름 그 어떤 것도 불안하지 않고 스무스하게 진행되는데 보는데 드는 생각이 다 그거였었어. 아, 춤 잘 춘다 이런 느낌. 보면 여기가 보고 드는 생각이 들었어. 춤 잘 춘다. 뭐 하나 지금 뭐 빠질 거 없이 쭉쭉 잘 나가잖아. 춤을 아주 잘 추고 있다고. 춤을 되게 잘 추더라고, 확실히. 자, 다음은 요즘 가수들에게는 솔직히 좀 보기 힘든 부분이 이런 목 사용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게 라이브 시대로 접어들면서 목을 이렇게 사용하는 안무 혹은 동작들이 불가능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많이들 넣고는 있지 않아요. 근데 아주 좋은 목 사용을 보이거든요. 볼게요. 보셨어요? 목 뒤로 제껴지는 거?
아주 좋은 목 사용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습관이 되게 잘 들어있는 느낌이기도 하고. 이 다음은요, 아주 쥐락펴락이 기가 막힌 안무입니다. 실질적으로 안무를 잘 만든 것도 맞기는 한데 이걸 잘 운용하는 그리고 컨트롤을 잘하고 있는 지한 역시도 대단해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봐봐, 여기. 오. 이렇게 딱 텐션 딱 주는 거 봐봐. 기가 막히잖아. 잘하더라고. 조금 눈여겨봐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자, 그리고 저작권 때문에 제가 끝까지 보여드리지는 못하는데 여기서부터 이어지는 안무 파트에서 지한이라는 사람의 잠재력을 많이 알 수 있는 부분이 좀 있어요. 여기서부터인데
What's wrong? 홀린 듯이 난 너를 자극해.
여기까지만 딱 봐도 아, 춤 잘 춘다라는 느낌이 든단 말이야. 근데 이 뒷구간까지 전부 다 해가지고 보면 춤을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춥니다.
Watch out 설렌 듯이 네 부푼 맘이 터질 듯해.
뭐 하나 뭐 박자가 너무 빠르다거나 뭐 동작이 너무 부정확하다거나 그런 것도 없이 쭉 잘 나가. 아주 잘하고 있어요. 다음 부분, 요 부분을 보면서 좀 많은 걸 느낍니다. 춤을 잘 추는 방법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걸요. 잘 보시면 보여줘야 하는 부분만 움직이고 나머지 부분은 잘 고정시키고 움직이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쌓여가지고 춤을 잘 춘다라는 요소들이 생기는 건데 보면
그대로 play it 거침없이 shake it.
지금 보셨어요? 어딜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Play it 거침없이 shake it.
자, 방금 Shake It 이 손을 움직였잖아. 근데 이 손을 움직이는데 다른 몸이 같이 막 이렇게 흔들린다거나, 그러니까 의도치 않게 흔들린 걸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런 부분이 전혀 없죠.
거침없이 shake it.
손만 딱 움직인단 말이야. 근데 이런 게 필요하다. 이 부분은 아주 잘하고 있었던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우주소녀의 여름입니다. 우승자의 그런 여유가 좀 느껴지는 것도 보였었어요, 저는. 일단은 하나씩 보면은 여기 기대도 전혀 안 하고 있고 제대로 보지도 않았던 부분인데 분리가 상당히 커서 아주 놀랐습니다.
어느새 네가 내 세상을 가지.
보셨어요? 지금 방금 골반에서 몸까지 이어지는 이 분리.
Don't you worry. 어느새 네가 내 세상을 가지.
봐봐, 분리가 엄청 큽니다. 깜짝 놀랐어요. 자, 그리고 왜 우리가 발음 같은 거 연습할 때 입을 크게 벌리고 하잖아요. 그것과 같은 이치의 파트라고 좀 보여요. 동작을 상당히 크고 정확하게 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는 파트입니다.
You make me feel 숨을 내쉬고 뱉어 like
엄청 동작 크죠? 정확하고.
You make me feel 숨을 내쉬고 뱉어 like
아주 정확합니다. 자, 다음은 잘 보시면 동작 간에도 단락이 존재하고 그 단락을 연결하는 그런 능력들 역시 안무에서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근데 여름은 그 부분을 아주 잘 파악하고 있다는 게 보이는 파트가 있어요. 힘 조절을 아주 잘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동작 간의 연결이 억지스럽지 않습니다. 보세요.
Yeah.
하다가 진행한다. 한 단락 끝났어 이제.
Yeah, I said, I said.
탁 치면서 딱 다음으로 딱 진행되잖아. 근데 이 모든 파트 연결이 스무스하다고.
Yeah, I said, I said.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요, 이제 이런 기술을 할 때 좀 민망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뭔가 하다가 쓰러진다거나 하다가 끝까지 동작을 꺼내지 못한다거나. 근데 여름은 그런 부분이 없어요. 목 사용까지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요. 보세요. 그죠? 이런 거 하다 민망한 경우 진짜 많다고. 하다가 약간 놔버려가지고. 오, 좋죠? 아주 좋죠. 자, 다음은요. 일단 안무 구성 자체가 아주 어려운 구성으로 되어 있고 상당히 고난이도 동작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이게 이걸 보고 춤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걸 안무로 승화시켰다는 점이 되게 놀라워요. 봐봐. 와, 이걸 이렇게 쭉쭉쭉 한다고? 저 이 부분에서 진짜 놀랐어요. 아주 기가 막힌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이후에는요, 내려오자마자 동작들이 막 쏟아지는데 그냥 쭉쭉 뻗어 나와요. 근데 엄청 시원시원하게 쭉쭉쭉 나온단 말이지. 보고 이게 확실히 짬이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다음은 체리블렛 보라라는 멤버인데요. 보라는 실은 제가 뭔가 이야기할 수 있는 구성이 많지가 않아요. 아시죠? 노래를 되게 했으니까. 본인 스스로 장점은 살리고 단점은 잘 가린 무대라고 할 수 있는데, 실은 제가 보라 스크립트를 쓰면서 써놓은 한 줄이 있었습니다. 노래 뒤짐. 이거 말고 보라의 무대를 이야기할 수 있는 표현이 있을까 싶어요. 노래를 너무 잘했으니까. 근데 움직이는 부분에서 뭐 하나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여기였었는데 한번 보실게요. 보면 일단은 보라가 무용 쪽을 좀 했나? 뭐 약간 모르겠습니다. 정확하게는 저는 이제 오피셜은 아니니까. 근데 일단 그랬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근데 일단 엄청 유연하다는 거지. 보면 여기서 저렇게 손이 닿을 정도로 넘어갈 그런 지금 이게 지금 뭔지 싶어. 나는 아주 기가 막히죠. 잘 봤습니다. 노래를 너무 잘하더만 진짜 깜짝 놀랐네. 기대를 많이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의 마지막은 우아의 우연이라는 멤버입니다. 근데 스피드 컨트롤이 되게 좋은 부분이 있어가지고 초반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스피드 컨트롤이라는 게 춤을 아예 못 추는 사람은 되지도 않아요. 그래서 되게 흥미로운 부분이긴 하더라.
깨지는 heart 빗나간 내
지금 방금 있죠? 나나나나 나나나나 이렇게 딱 이 속도 조절을 하는 게
나 깨지는 heart 빗나간 내
생각보다 잘하던데 이런 부분을. 그래서 보면서 좋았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자, 아이솔레이션 부위들을 연결해서 곡선으로 돌리는 거를 롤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롤링에서 굉장히 중요한 점이 스케일이거든요. 비단 근데 롤링뿐만 아니라 모든 춤에서 스케일 자체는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거든. 근데 여기서 사용되는 어깨 롤링이 상당히 크다는 점이 재미가 있더라고요. 보셨어요? 어깨 쫙 돌아가는 거?
기가 막히더라고. 그래서 이거 보고 기본기가 되게 좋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퀸덤 퍼즐 업다운 배틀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거를 한 명씩 영상을 만든다면 와, 그건 재앙이에요. 저에게 너무 많은 일이 될 것 같습니다. 보면서 여러분들이 재미있었던 포인트가 있으셨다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의 댓글은 다양한 토론의 장이 열릴 것 같습니다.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근데 말이죠, 일단 오늘 소개한 사람들에 대해서 아쉬운 부분 혹은 실망스러웠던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멤버십을 따로 한번 오픈을 해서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각 멤버들의 개별 점수 또한 공개 예정이니까 구독하시면 재미있겠죠? 점수를 제가 좀 나눠볼까 합니다. 제 나름의 기준을 가지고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됐는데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저희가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죠. 어떤 식으로 엠넷이 운용을 할지, 그리고 각 멤버들은 어떤 식으로 열심히 할지 요거 한번 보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네요. 그럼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나머지 제 개인적인 의견들은 멤버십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같이 가시죠.